자, 철인삼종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지열 코치입니다. 아, 요즘 좀 시간을 내기가 너무 어려워서 영상을 좀 많, 자주 못 올리고 있는데 너무 죄송하고요. 어, 또 많이 안 올리니까 또 연락이 많이 오시더라고요. 그 자주 안 올리냐고. 어, 대신에 이제 과거에 올렸던 영상들을 오히려 더 찾아보시면서 어, 조회수가 많이 올라가고 있고요. 특히나 이제 최근에 올렸던 그 보그랑 선수 어, 영상을 많은 분들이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어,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저는 그거 정말 철인 삼종을 알리고 싶은 마음에 뭐 어떻게 하면 사람들한테 철인 삼종을 좋은 이미지로 많이 알릴까 연구를 계속 하다가, 단지 이게 선수의 외모를 부각하는 거는 저도 싫어요. 그래서 여태까지 안 올렸던 거고, 하지만 보그랑 선수 같은 경우는 외모뿐만이 아니라 실력이 일단 어, 대단하지 않습니까? 유럽 선수권대회 주니어 그 실버 메달, 은메달리스트고요. 근데 월드컵에서 우승했던 선수고, 그다음에 지금 뭐 잘 아시다시피 에스엘티 슈퍼리그 트라이애슬론에서 지금 선두를 달리고 있는 선수예요. 실력이 있단 말이죠. 더군다나 보그랑 선수는 육상이 기본 베이스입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육상을 했는데 그냥 잘 뛰는 게 아니라 프랑스 주니어, 시니어, 크로스컨트리 기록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현재 트랙에서 어, 천오백 미터를 십, 아, 삼, 사 분 대, 삼 분 후반에 뛰, 사 분 초반에 뛰고 오천 미터를, 어, 십육 분 십구 초 뜁니다. 그 우리나라 중장거리 여자 선수 기록이에요. 어, 그만큼 일단 실력이 탄탄하고 거기다가 이제 외모가 출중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보그랑 선수 영상을 올렸던 것이고, 어, 저는 사실 그렇게 올리면서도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봐주리라고는 전혀 생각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첫날 올리자마자 막 조회수가 만 회 올라갈 때, 아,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야, 최근에 맨날 뭐 몇백 회, 몇천 회로 끝나던 영상이 이제 만 회를 넘는구나. 그래서 그것 자체로도 너무 감사했는데 이게 이십만을 넘었습니다, 여러분. 사 일 만에 이십만이 됐고, 저는 이 영상 개인적으로, 어, 너무 그, 또 너무 그 제가 생각했던 것 이외로 너무 많이 봐주시기 때문에 뭘 또 어떻게 해야 되나, 그 다음 영상을 또 보그랑으로 찍어야 되나 올려야 되나 막 이런 딜레마가 있습니다. 하지만 철인 삼종에는 보그랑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아이언맨 장거리 경기에서도 옛날에 웬디 잉그람이나 어, 그, 그 브라질의 페르난다 켈러, 네, 미국의 로리 보우든, 뭐 어마어마합니다. 이런 선수들 외모, 실력, 그 다음에 어, 너무 그 사-, 사람들을 대하는 그 성격들이 너무 좋은 선수들이 많았어요. 올림픽 코스에서는 뭐 프랑스 선수, 뭐 보그랑도 프랑스 선수지만 프랑스 쪽에 또 얘기하다 보니까 그런 예쁜 여자 선수들이 많네요.
그런 선수들이 있고, 호주에서는 뭐 옛날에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지금 얀 프로데노 아내인, 어, 에마 스노우실, 지금 에, 에마 프로데노죠. 에마 선수도 굉장히 얼굴이 굉장히 미인형이에요. 그리고 뭐 말하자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단지 그 선수들이 보그랑하고 다른 거는 우승을 못 해봤다는 거죠. 다 이 위, 삼 위, 뭐 오 위, 어, 에마 스노우실은 뭐 금메달리스트니까 그러다 치더라도 어, 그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어, 안 올렸던 건데 보그랑하고 좀 차이점이 그런 면이 있다. 어, 또 여자 선수만 그렇게 있느냐? 그거 아닙니다. 철인 삼 종에 남자 선수들도 모델하는 선수 있고요. 근데 마찬가지로 외모와 실력이 둘 다 탑을 찍는 선수는 아직까지는 없었어요. 정말로 얼굴 너무 안정환보다 더 잘생긴 이런 선수들도 외국에 막 넘쳐나지만 그 선수들은 꼭 이제 실력에서 한 단계씩 좀 모자랍니다. 뭐 삼 위, 사 위, 뭐 오 위 이 정도. 그래서 스포츠에서는 탑을 찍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뭐 일 등만 기억하는 뭐 더러운 세상 이런 개그도 있지만 그게 더러운 게 아닙니다. 일 등과 이 등 상금 차이가 이 등과 삼 등 상금 차이의 몇 배를 넘는 이유가 동기부여 때문에 그래요. 스포츠는 그런 게 필요합니다. 일 등을 꼭 하려고 해야 이 등이나 삼 등이라도 하는 것이고, 이 등과 삼 등 아니면 일 등과 이 등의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다고 하면 그런 퍼포먼스가 안 나오거든요. 선수들의 동기부여를 일으키기 위해서 일 등을 자꾸 그렇게 강조를 하는 것이고, 어, 반면에 선, 다른 사람들은 또 일 등을 했지만 이 등, 삼 등을 폄하하거나 무시하진 않아요. 그런 선수들이 있었기 때문에 일 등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철인 삼 종을 거의 좀 뭐 미치다시피 이십 년 넘게 하고 있는 저로서는 어떻게든 철인 삼 종을 알리기 위해서 채널을 만들었는데 제가 올리는 영상들은 조회수가 많이 안 나오고 이러다가 채널 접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다가 아, 그렇다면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 뭘까 그런 걸 많이 고민했었습니다. 그래서 아, 그래, 외모만 칭찬하는 거는 나쁘지만 실력 있는 선수가 외모까지 출중해. 그럼 이런 선수는 알릴만 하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생각하다가 이제 보그랑 선수의 영상을 에, 올린 거고, 사실 그것도 뭐 수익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지금 그 아시겠지만 거기 다른 사람의 영상을 대부분 갖다 쓴 거라서 저작권이 저한테 없어요. 그, 그 코멘터리나 해설하는 그 말도 다 저작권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쪽에 먼저 양해를 구하는 메일을 보냈고, 그쪽에서 아직 답은 없지만 뭐 제가 수익 창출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뭔가 제재를 하면 할 거예요. 당연히 하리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올려놨고, 지금 확인을 안 해봤지만 그 수익과 상관없이 지금 철인 삼 종을 알리기 위해서 그 슈퍼리그라는 재밌는 경기를 앞세워서 올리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댓글 달아주시는 분, 아, 이게 좋아요수가 많아지니까 여러분 이상한 댓글도 <laughs> 많이 달립니다 지금. <laughs> 댓글도 거의 뭐 한 칠팔십 개 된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어떤 댓글이라도 올려주시면 너무 감사하죠. 감사하고, 제가 답글을 달고 안 달고는 아, 조금 이렇게 상식선에서 어, 제가 결정을 한다는 거, 어, 생각을 해주시고, 어, 특히 이제 여자분, 여자 선수들의 외모나 체격, 체형에 대해서 좀 언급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좋단 말이에요. 뭐 누구든 그렇게 하는, 나, 다른 사람의 외모를 평가할 수도 있고 뭐 하면 안 되지만, 그건 그 사람들 자유니까 뭐라고 할 건 아닌데, 철인 삼 종 경기는 훈련량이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 외모가 그렇게 이쁘다고 해가지고 맨날 얌전하게 있다가 시합만 나가는 게 아니에요. 하루에 여덟 시간, 다섯 시간에서 열 몇 시간까지 계속 훈련을 합니다. 그러니 아무리 많이 먹어도 몸에서 지방이 버텨내지 못해요. 그래서 있는 지방 없는 지방 다 빠져나간 상태로 최고의 경기력을 어, 보여주기 위해서 체형이 그렇게 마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남자 선수들은 근육질이 있지만, 아, 여자 선수들 제프리 같은 선수는 근육질이잖아요. 그러니까 수영이 베이스인 선수는 좀 그렇게 체격이 어깨가 특히 넓고, 육상이 베이스인 선수는 날씬하고 어깨가 좀 좁은 대신에 이제 수영에서 좀 고전을 하는 편이 있는데, 어, 이 보그랑 선수는 이제 둘 다 잘하는 거죠. 어, 그래서 철인 삼 종의 그 여자 선수들이 뭐 가슴이 있네 없네 이런 얘기 하는 거는 좋은데, 알고 하시란 말이에요. 알고. 철인 삼 종의 여자 선수들이 지금은 왜 저렇게 가슴이 없어 보이느냐? 없는 게 아니에요. 유니폼이 워낙 타이트해서 그렇게 있는, 보이는 것 뿐이고, 저는 그 제가 선수 생활할 때 외국 선수들하고 많이 훈련을 해, 해봐서 아는데, 그 선수들 그렇게 절벽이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그 있을 거 다 있고요. 그다음에 연습할 때는 굉장히 몸매가 좋아요. 어, 시합할 때만 유니폼이 특히 그래서 그렇다는 거, 어, 알고 계시고, 또 철인 삼 종을 많이 한다고 해서 그럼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뭐 가슴이 작아지는 거 아니냐 그런 걱정 붙들어 매시기 바랍니다. 전혀 그럴 일도 없고, 그, 그 정도로까지 <laughs> 여러분들이 그렇게 막 혹사를 하실 만큼 훈련을 할 일도 없으니까 철인 삼 종은 정말 재밌고요. 어, 박진감 넘치고, 음, 그런 안전하고, 어, 재밌는 경기입니다. 경-, 건강에 너무 좋고 이런 운동이라는 걸 제가 알리고 싶어서 그 영상을 올렸다는 거 다시 한번 알아봐 주시고, 아, 저는 내심 이 추세로 가면 와, 한 오십만, 한 달 안에 오십만 조회수는 무난히 찍을 것 같고요. 그렇게 되면 저희 채널의 구독자 수도 가뿐히 만 명은 이달 안에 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좋은 영상 하나 올려서 여러 가지 혜택이 있는 대신에 어, 다음 영상을 또 뭘로 올리느냐에 대한 고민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아, 이런 영상을 한 달에 뭐 네다섯 개씩 꾸준히만 올릴 수 있다면 철인 삼 종을 즐기는 분들의 인구가 금방 늘어날 것 같고요. 어, 이런 비슷한 경기를 또 우리나라에서 열 수 있도록 저도 나름 준비를 하고 있고, 더 많은 분들이 더, 어, 짧은 시간에 에, 시간을 짧게 쪼개서 연습을 할 수 있는 그런 거리가 짧은 경기, 그런 것도 어, 많이 있다는 거 소개해 드리려고 올렸다는 거, 또 준비도 하고 있다는 거 어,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지금 운동을 하고 있어서 제가 제 영상을 계속 분들은 알겠지만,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 얼굴이 좀 제가 많이 사-, 살이 빠지지 않았습니까? 거의 두 달 사이에 제가 지방, 삼 킬로그램, 체중은 삼 킬로그램가 줄었고요. 체지방은 이십팔 퍼센트에서 지금 십사 퍼센트예요. 어마어마하게 빠졌습니다, 지금. 음, 그렇게 지금 고강도로 훈련하는 것도 아니지만 운동 시간 자체가 좀 하루에 세 시간 정도 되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제가 절대 무리해서 빼지 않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지금 운동할 때 먹고 있는 그 보충제에 대한 설명을 좀 올려드릴까 해요. 이게 뭐 단순하지만 단순하지 않은 영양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 어, 들어보시면 또 굉장히 도움 될 만한 얘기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